결혼한 지 삼 년 만에 플로리다 신혼여행을 떠났다. 여행을 좋아하는 우리는 많은 곳을 돌아다녔지만 신혼여행만큼은 좀 더 특별한 날, 특별한 곳으로 가고 싶었다. 하지만 인생은 타이밍. 더 이상 미루다간 신혼여행은커녕 인생의 여행이란 없을 것만 같아서 서둘러 여행을 떠났다. 도착하자마자 우버나 리프트를 찾는 건 어려웠다. 겨우겨우 찾은 리프트를 타고 하얏트 호텔 Confidante에 도착하였다. 호텔은 남편이 차곡차곡 쌓아두었던 카드 포인트로 이 박 삼 일 공짜로 묵을 수 있었다. 우리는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초췌한 몸을 이끌고 호텔 안에 위치한 식당에서 허겁지겁 아무 메뉴나 시켜서 먹었다. 대단한 음식도 아닌데 너무 비쌌다. 하지만 이뻤다. 배도 부르고 씻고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의 보금자리인 칠백삼십일 호로 향했다. 방은 작지만 매우 만족스러웠다.
깔끔한데?
일단 양말 벗어주고 다음은 윗옷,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지. 어머, 무언가 잘못됐다. 하지만 중요한 건 뿅! 변신이다. 요것도 짜잔! 이쁘게 꾸민 우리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곧바로 호텔 뒤에 위치한 miami 바다로 향했다. 신발도 벗어 던진 채 들뜬 마음으로 어서 빨리 바다에 내 영혼을 맡기고 싶었다. 보이시나요? 저 푸르른 바다? 바람이 많이 불기는 했지만 덕분에 섹시해진 내 머리로 곧이어 바다에 몸을, 아니 발만 담궜다. 미지근했다. 잠시 목을 축이기 위하여 스타벅스에서 한 잔 캬. 계속 걷다 보니 도착한 이쁜 거리. 계속 쭉 걷다 보면 유명한 돌이 나온다. 그 돌의 이름은 miami 마운틴. 여기서 한 컷 찍고 가야 한다.
포즈! 놀랍게도 계속 걷다 보면 또 miami 바다가 나오는데 이번엔 더 이쁘다. 심쿵. 깨끗하고 하얀 모래가 그 중에 제일로 멋지다. Miami의 단점은 다 비슷하게 생겼다. 장점은 걸으면서 오손도손 남편과 나누는 대화들. 오늘도 째잘째잘 할 말이 많다. 여기는 Miami에서 유명한 거리, Ocean Drive라는 곳이다. 초록스러운 나무들, 알록달록한 집들과 활기찬 길거리 음식점들. 유명하지 않을 수 없다. 사람은 매우 많으며 대부분 코로나는 신경 쓰지 않는 분위기다. 걷고 또 걷다 보니 다시 배가 허기져 오기 시작한다. 그럴만도 한 것이 오늘 우리는 약 십 마일을 걸었다고 한다.
제시한 번화가를 와우, 와이프가
그러므로 miami 최대 필수품은 돈과 편안한 신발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
내가 많이 고픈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찍으면서 쭉 가고 있습니다. 네, 되게 이쁘다.
우리가 향하고 있는 레스토랑 이름은 Monty Sunset이다. 특별히 리뷰가 좋고 sunset이 아름다워서 선택했다. 바다와 배가 조화를 이루고 있는 sunset은 그야말로 일품이다. 저녁 먹기 전 제대로 힐링이다. 약 삼십 분 정도 기다리다 들어간 이곳은 무드 있는 조명과 라이브 음악이 곁들여진 다소 로맨틱한 분위기이다. 물론 우리 남편은 로맨틱하지 못하다.
어때?
아, 웃겨.
어때? 웃겨?
어, 얼굴이 되게 넓적하게 나오는데?
얼굴이 넓적하게 나와?
우리는 식당에서 제일 비싼 랍스터를 시켰다. 돈에 비해 너무 작은 양 덕분에 조금이라도 더 먹기 위해 남편은 오로지 먹는 것에만 집중하였다. 먹어도 배고픈 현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오십구 분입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제 다시 호텔로 돌아가려고 아홉 시 정도에 리프트를 불렀어요. 근데 리프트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도 안 오더라고요. 근데 리프트가 지금 호텔까지 가려면 한 십사 불 정도 하는데
결론은 리프트가 잡히지 않아 돈을 세 배로 주고 약 사십 불을 내고 호텔로 돌아갈 수 있었다. 나는 강력히 걸어가자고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지 않았던 것을 매우 감사하게 생각한다. 여러모로 정말 피곤한 Miami에서의 첫 하루였다. 내일은 또 어떤 여정이 기다리고 있을까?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아니, 뭐 egg.